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최프로가 준비한 코인 파워렛저입니다. 파워렛저 내일부터 행사가 있습니다. 일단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좋은 자리, 좋은 타점 이렇게 받아보게끔 최프로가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행사가 진행되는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 파워렛저, 일단 LF 에너지 서밋 2023 프랑스 파리에서 행사가 개최가 됩니다. 일단 파워렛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친환경 코인입니다. 친환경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일단 2016년에 이더리움 기반으로 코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재생에너지 및 친환경 자원거래 P2P 플랫폼이면서 신재생에너지 사용을 유도를 하고 개인 간 에너지가 거래가 가능하도록 시장을 형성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엄청난 기술이에요. 물론 이제 이런 친환경적인 코인이 몇 개가 더 있습니다. 뭐 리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이제 파워레저만 좀 놓고 보자면 다른 블록체인과 결합이 또 가능합니다. 상호 운용 이렇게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돼서 어떤 환경을 만나더라도 앱의 확장이 가능하다. 일단 이런 건 정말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이런 코인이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가 문제죠. 코로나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관한 관심이 늘어나는 중입니다. 이거는 정말 팩트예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도 계속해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막대한 개발을 하고 있죠. 막대한 돈을 투자하면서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해 나가고 있다는 거. 이런 와중에 파워렛저 행사까지 겹쳐져 있다. 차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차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항상 최프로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 그리고 솔라나가 또 파워렛저 생태계에 합류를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기존의 네트워크 수수료가 이제 좀 비싸짐에 따라서 이제 편차가 좀 컸어요. 좀 비싸기도 했고, 그리고 처리 속도 한정적이기 때문에 일단 파워레저랑 생태계를 합류를 했다. 좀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됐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내일부터 있어요. 18시간 후에 이렇게 행사가 진행이 되는데, 항상 최프로 오르기 전에 잡아드린다는 거. 여러분들 일단 차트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트상의 움직임은 이런 자리 좀 중요합니다. 이전에 이렇게 지지를 받았다. 이런 자리에서 자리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 이런 자리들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이런 자리들에서는 지지를 받았던 이런 자리들에서 지금 움직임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차피 얘네들 올려서 털어먹어야 돼요. 저렴한 가격에 사서 올려서 털어먹어야 된다는 거. 이런 거를 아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이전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이런 거를 보시면 이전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 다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움직임, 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저항을 받았던, 저항을 받았던, 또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이런 중요 자리입니다. 정말 이 차트에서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차트가 안 좋은 차트라면 정말 이 바닥권, 이 바닥 박스를 깼겠죠. 깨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아래에서 놀았어야 되는데 왜 이런 식으로 지켜주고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바닥권 지켜주는 코인은 대체적으로 괜찮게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것도 아셔야 돼요. 그리고 한번 폭등이 일어나면 엄청나게 가요. 또 엄청나게 가는 코인이다 보니까 이때가 자, 주봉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주봉으로 보시면 이때가 대상승이었어요. 이때가 대상승 때였는데 대상승 이후에 바닥을 찍어주고 바닥권 이후에 바닥권을 찍어주고 어떻게 나왔죠? 이전에 이렇게 바닥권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좀 지우고 보겠습니다. 바닥권은 이런 식으로 지켜주면서 개미 싹 털어주면서 재차 반등이 나왔죠. 어디까지? 이전 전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와줬다. 어마어마하게 갔어요. 이렇게 두 번, 세 번 해먹고 쫙 빼버렸다. 낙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낙폭이 굉장히 심한 이 와중에 중요 자리에서의 움직임. 일봉으로 좀 볼게요. 일봉으로 RSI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으로 RSI. 지금 보시면 RSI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의 움직임, 쌍바닥을 찍어주고 상승 divergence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 상승 divergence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과매도 구간이에요. 과매도 39구간부터 과매도인데 39구간 아래에서 놀고 있어요. 20까지 찍어줬죠. 19까지 찍어줬는데, 19구간까지 찍어줬는데, 이런 과매도 구간, 이런 구간들은 충분히 매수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이런 중요 자리입니다. 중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까지 많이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타점 다 잡아드리고 공유까지 다 해드릴 테니까 무료예요. 무료로 다 잡아드리니까 문자로 6번 입력하신 후에 전송하시면 이런 식으로 타점 다 받아보고 계십니다. 받아보고 계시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이 최프로가 타점 다 잡아드리고 지금 다들 들어오셔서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고 뭐 물린 종목들 이런 것도 다 봐드립니다. 무료예요. 어떤 금전 요구 받지 않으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서 다 6번 적어주시고 이렇게 타점 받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단톡방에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문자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24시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셔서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과매도 부근이면서 상승 divergence, 충분히 과매수 구간으로 치고 갈 만한 그런 힘이 있는 이런 코인입니다. 그리고 과대 낙폭이에요. 낙폭이 좀 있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와야 될 지점이기도 합니다. 많이 빠졌어요. 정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을 기대해 봐야 되는 이런 움직임, 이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최프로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린다는 점. 자세한 타점은 제가 1시간봉, 4시간봉, 그리고 일봉, 주봉, 일봉, 월봉 다 확인해서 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타점 이렇게 잡아드리고 수익도 내드리고 이번 달 100% 넘었습니다. 100% 넘어서 이렇게 너무 기분이 좋고 이렇게 축하받아서 기분이 좋은데, 이번 달 목표 200%까지 한번 잡아보고 열심히 노력해서 수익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일단 목표치를 좀 상향을 해놨어요. 일단 상향해서 이렇게 좀 진행할 예정이고, 제가 이렇게 타점 같은 거 다 잡아드리는데 여러분들께서 그냥 막 사시면 안 돼요. 그냥 막 사시면 안 되고, 다들 그냥 매수 추천 나가자마자 바로바로 사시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매수 근거 이런 것도 다 올려드리잖아요. 왜 이런 자리에서 추천이 나갔는지, 왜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가 나갔는지, 왜 이런 자리에서 매도가 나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걸 다 올려드리잖아요. 정보 같은 거, 자료 같은 거 다 올려드리는데 이런 것들 다 이해를 할 줄 아셔야 돼요. 요목조목 다 빼먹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자료들의 내용들을. 그래야지 여러분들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대로만 시킨 대로만 이렇게 해버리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자료 무료로 다 배포를 해드리는 겁니다. 어떤 금전 요구 필요 없어요. 다 여러분들 잘 되시라고, 저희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면서 이렇게 대응해드리는 거니까 앉아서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좀 즐겁게 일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다 잘 돼야 저희도 잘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오셔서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좀 중요 자리, 오르면서도 중요 자리가 있어요. 오르면서도 중요 자리가 어디냐? 이 자리입니다. 286원, 300원 부근인데, 이 자리도 보시면 이전에 이렇게 저항을 많이 받았던, 이렇게 지지를 많이 받았던 이런 자리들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도 이전에 이렇게 하락하면서 또 받쳐줬던 구간이에요.
이렇게 하락하면서 이렇게 힘을 받았던, 하락 이후에 힘을 받고 올려줬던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다 이게 중요 자리로 이전 차트들이 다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런 자리에서는 100% 브레이크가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거를 잘 알고 계시면서 제가 요목조목 타점 같은 걸 잡아드릴 테니까 일단 요 정도까지 간다고만 쳐도 지금 뭐 바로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한 번에 막 이렇게 쏘는 이런 움직임에 기대하지 말자고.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타점을 봐드릴 테니까 이제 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가 나갈 거 아닙니까? 매수가 나가면 이렇게 조금 올라가면서 자리 좀 만들어 줄 거라고. 그래서 분할로 추가 매수하면서 어느 정도 평단 맞춰놓고 이렇게 매도까지, 최종 매도까지 이전에 이렇게 저항 지지 받았던 이런 중요 구간에서 매도까지 마치는 이런 걸로 좀 가닥을 잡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계획은 이렇게 되어 있고, 매수 타점 이런 거 1시간봉, 4시간봉, 일봉, 주봉, 월봉 제가 다 파악해서 단톡방에 그리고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잘 보고 제가 대응까지 깔끔하게 해드릴 테니까 많이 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철프로였습니다.